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그동안 우리를 힘들게 했었던 상호 관세 발표날이 드디어 코앞으로 다가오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제 생각을 나눠보겠습니다. 정말 대망의 날이 다가오는데요. 이게 미국 시간으로는 4월 2일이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4월 3일 새벽 4시경에 상호 관세를 발표한다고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이 인터뷰에서 얘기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밤 자고 내일에 나오는 게 아니라요. 내일 밤 주무시고 그 다음날 새벽에 아마 속보로 우리가 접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문제가 있죠. 그 모든 언론사들, 유튜브의 썸네일들이 전부 다 경기 침체, 하락, 불확실성 이런 걸로 도배가 돼 있는 게 많은 사람들을 불안하게 한다는 거죠. 그 단적인 예를 딱 하나만 가져와 봤는데요. 골드만삭스에서 또 최근에 발표를 했네요. 헤지펀드들, 그 불려시 같은 정말 샀다 팔았다 잘하고요. 돈이 되면 뭐든 다 하는 이 헤지펀드들이 작년 7월 이후에 가장 빠르게 주식을 처분하고 있다. 무려 6주 연속 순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제가 주목하는 단어는 작년 7월입니다. 왜냐면요. 아시겠지만 작년 8월 5일에 블랙먼데이가 있었거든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나고 난리가 났었는데 어떻게 이 친구들은 귀신같이 알고 작년 7월에 어마무시하게 팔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이후로 지금 가장 많이 팔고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친구들의 네트워크라고 해야 될까요? 감이나 촉이 장난이 아니구나. 샀다 팔았다를 굉장히, 물론 다 성공하는 건 아니겠지만 이 친구들이 보통은 아니다. 지금까지는 잘 맞아 떨어지고 있는 것 같네요. 그렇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한 가운데 4월은 기대가 된다. 그래서 그 이유를 한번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5월에서 6월 이때는 제가 전혀 모르겠습니다만 4월은 분명히 저는 회복될 거다. 한 7, 80% 확률로 예상을 합니다. 물론 정답은 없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근거를 가지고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불확실성 해소. 주식하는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가장 좋아해야 할 단어다. 왜냐면요. 불확실성이 가득가득할 때 사면요. 이게 수익률이 특히 코인의 경우는 정말 굉장할 수 있거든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선반영이 됐다. fait accompli라고 예전에 많이 예를 들어서 소개를 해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증거를 대야겠죠. 말만 하면 안 되니까. 일단 어젯밤 S&P 500 차트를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자, 어젯밤에 시작을 할 때 주식 미국 장이 열렸을 때요. 일단 확 떨어지고 시작을 합니다. 한 1% 빠졌던 걸로 제 기억이 나고요. 특히나 테슬라나 엔비디아 이런 거 한 7%, 8% 떨어지고 시작을 했던 걸로 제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떨어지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정말 여시 같은 헤지펀드들, 기관들은요, 우리보다 훨씬 많은 돈을 샀다 팔았다 하니까 우리보다 훨씬 더 상호 관세 내용을 아마 본인의 모든 인력과 네트워크를 총동원해서라도 알아내고 싶어 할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때 초반만 하더라도 어떻게 될까? 눈치를 보면서 아마도 여기저기 수소문을 하고 조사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다들 지금 관망하는 분위기잖아요. 그런데 장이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그냥 스멀스멀스멀 하더니 그냥 계속 상승으로 해서 끝나버립니다. S&P 500이 드라마틱하게 상승 전환을 했다는 거죠. 이 얘기를 제 식으로 표현을 하면 fait accompli, 선반영으로 이미 다 빠졌다는데 알아보니까 이런 결론이 나왔을 수도 있고요. 아무튼 이 차트가 사실은 이 얘기를 한 그 장본인이 바로 코스톨라니잖아요. 코스톨라니는 타고난 것도 있고 노력파기도 한데요. 차트 얘기는 잘 안 합니다. 공매도로 수많은 돈을 벌었어도 차트 얘기 단 한 번도 안 했는데 유일하게 이 코스톨라니가 좋아하는 차트가 바로 이 차트입니다. 스멀스멀 올라가는 차트는 아마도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 전조 증상이고, 스멀스멀 떨어지는 차트는 쭉 내려가기 전에 전조 차트다. 이렇게 명확하게 차트 안 좋아하고 단타 싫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자신 있게 얘기하는 지금 차트 모양이 나왔다는 거죠. 어떻게 될지는 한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명의 증거를 가져와 봤는데, 근데 이분은 정말 감당이 저도 안 될 정도로 강세론자죠. 펀드스트랫의 영원한 강세론자 톰리가 4월 2일 발표 이후에 미친 랠리를 <laughs> 벌일 것이다. 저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분은. 저는 이번에는 미친 랠리까지는 안 오고요. 미친 랠리를 가려면 결국 유동성이 들어와야 되고 연말 연초까지는 가야 된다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톰리의 이제 근거가 있겠죠. 과거 차트를 미국 주식 차트를 가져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2018년도 관세 전쟁을 우린 이미 한번 겪은 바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2017년도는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즐거웠던 불장으로 우리 기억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때만 해도 비트코인은 나스닥과 그렇게 커플링되는 모습을 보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코인은 쭉 떨어졌는데요. 자, 관세 전쟁 시작하니까요. 계속 떨어지던 주식이 오히려 V자 반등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18년도를 결국은 플러스로 상승을 시켜서 끝냈습니다. 아시겠지만 이때가 crypto 겨울에 해당되는 시기임에도 주식은 관세전쟁 시작하니까 상승으로 끝났다는 거죠. 그것도 중국이랑 1년 넘게 거의 2년 가까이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물론 그 뒤로는 이제 제롬 파월 때문에 떨어진 것도 있고 COVID 때문에 떨어진 것도 있긴 하지만 결국은 선반영이다. 아무리 안 좋은 게 나와도 발표가 되는 순간 호재로 둔갑하는 마법이 벌어진다. 여러 가지 예로 제가 예전 소개를 드렸잖아요. 2차 세계대전도 있었고요. 러시아 전쟁도 있었고 18년도 관세 전쟁도 있었고 아시겠지만 지금 관세 전쟁이 아무리 무섭다고 해도요. 세계대전만 할까요? 근데 예고된 악재, 그거는요. 이제 그 나치에서, 그러니까 히틀러가 폴란드를 들어가기 전까지는 계속 떨어지다가 쳐들어갔다더라 하니까 치고 올라갔다는 거 말씀을 드렸죠. 러시아 전쟁도 마찬가지로 2022년 crypto 겨울 아마 2월에 시작했을 텐데 그 전까지 떨어지다가 쳐들어갔다더라 하니까 <laughs> 오르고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전쟁은요, 우리가 대부분 안 겪어보셨겠죠. 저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게 뭐냐면요. 설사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 방향을 맞췄다고 하더라도 그 돈을 받을 보장이 없어요. 왜냐하면 은행이 망해버리고 증권사가 망해버리면요. 맞춰도 언제 이게 문을 닫아서 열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럼에도 그때 당시에 이렇게 베팅을 상승을 했던 사람들이 엄청난 돈을 벌었다고 코스톨라니가 예전에 얘기를 해줬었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악재, 예고된 악재가 만약 발표가 됐다. 그러면 상승할 가능성이 100%가 아닙니다. 한 70에서 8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반대로 호재, 예고된 호재가 있어도 발표를 해버리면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다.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제가 좀 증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4월 상승 마감을 기대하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유를 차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지겹게 봤었던 유동성입니다. 이 하얀색이 글로벌 유동성이고요. 주황색이 비트코인인데 제가 5월, 6월은 모르겠다고 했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일단 글로벌 유동성, 국채 발행 계획이 나오질 않았어요. 4월까지는 이렇게 확정이 돼 있어요. 확정이 돼 있는데 이렇게 같이 잘 따라다니던 이제 M2가 먼저 가면 비트코인이 나중에 70일 후에 따라간다는 이론이거든요. 물론 이렇게 좀 붕 뜬 곳도 있긴 하지만 트럼프 덕분에요. 그러나 보통은 맞아 떨어져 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4월에 떨어질 것이다. 생각보다 그건 쉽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1분기 성과, 1분기 빅테크 실적은 좋게 나올 수가 없었겠죠. 그 실적 발표가 4월 말에서 5월 초에 나오기 때문에 이제 5월, 6월 그렇게까지 좀 sell in May라는 말도 있고 그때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때는 좀 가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유동성 때문이라도 분명히 4월 달에는 좋지 않을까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인데요.
타 국가 대비해서 우리의 뭐 코인들과 또 미국 주식들이 지금 거의 굴욕의 1분기를 보냈잖아요. 뭐 한국 국장에도 뒤졌고요. 심지어 멕시코, 뭐 브라질 시장, 또 어디 있나요? 뭐 중국 시장, 뭐 중국 시장 세계 1위 했었잖아요. 이런 곳에 다 뒤처질 정도로 꼴등을 했었다. 상대적으로도 이미 처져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라도 반등이 4월 달엔 나올 거라고 제가 보는 거고요. 이제 네 번째 이유. 아까 말씀드렸죠. 1분기는 뭐 이제 성과 실적 다 안 좋아, 뭐 망했어, 뭐 이제 모두가 공감을 하실 텐데요. 그러나 4월 2일 트럼프가 어떤 얘기를 했나요? 광복절, 해방의 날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하지만, 자, 근데 광복절 이후에도 안 좋으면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그 전에는 이거는 이제 뭐 바이든 탓이라고 칠게요. 근데 광복절이라면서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 왜 안 좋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더 이상 핑계를 댈 게 없어요. 그래서 4월 달을 저는 일단 좀 단기적으로는 좋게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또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불장의 비읍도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결정적인 이유. 눈 감으면 코 베어가는 트럼프의 행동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우리 서울 가면 이런 얘기 <laughs> 예전에 들어보셨잖아요. 눈 감으면 코 베어간다. 무슨 뜻이냐면요. 트럼프가 정말 우리 코인이나 주식 투자자들을 저는 뭐 거의 갖고 놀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완전 이건 도가 넘었다. 그래서 그 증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조건이 하나 있어요. 자, 트럼프가 가격을 떨군 후에, 가격은 이미 근데 떨어졌네요. 본인들도 이렇게 원했다고 했었으니까 뭐 맞다고 쳐보겠습니다. 자, 근데 조건이 떨구긴 떨궜는데 이거를 다시 원할 때 올릴 수 있다면, 이게 트럼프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트럼프 생각대로 베팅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아니다, 트럼프 이거 못한다 하면 트럼프 반대로 베팅을 하셔야겠죠. 선택은 각자 하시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전제 조건이 맞다고 한다면 이 자식들의, 트럼프 자식들의 행동들, 트럼프의 행동들이 정말 이게 현실과 안 맞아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 퍼즐이 착착착착 맞춰진다는 거죠. 자, 어떤 행동을 했나 보시죠. 자, 일단 현황을 팩트를 체크해보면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올해 1월부터 3월까지 내내 주식도 안 좋았고 모든 코인들이 하락을 했었습니다. 이건 팩트잖아요. 자, 그러면 뭐 하락장 온다, 시즌 종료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자식들 그리고 트럼프가 앞장서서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느냐? 아랑곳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 확장을 하고 있죠. 일단 예전에 밈코인으로 시작해서 NFT 팔아먹고요.
또 그 머그샷에 본인 범죄샷 그 사진 넣어가지고 팔아먹고 별의별 걸 다 하고 오다가 심지어 또 이더리움, 뭐 조롱의 대상 이더리움을 계속 매수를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아예 차려서 했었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코인을 사서 엄청난 마이너스 기록하고 있고요. USD1이라는 이게 에어포스 원 뭐 비행기 있잖아요. 그거 약자를 따서 아예 스테이블 코인을 런칭을 시킵니다. 그쵸? 뭐 판을 제대로 까는 것 같네요. 그리고 최근엔 또 바이낸스 US 지분을 월드 리버티를 통해서 이렇게 좀 들어오고 있다. 그러니까 뭐 자오장펑의 사면이나 여러 얘기가 나오지만 이 바이낸스는요, 여전히 세계 최고의 1위 거래소입니다. 뭐 코인베이스 업비트 해봤자 바이낸스에는 못 미치거든요. 그 지분을 사고 있어요. 그러니까 떨어지고 있는데 끝났는데 행동은 전혀 지금 다른 행동을 하고 있고요. 자, 급기야 뭐 이 뉴스 아마 보셨을 겁니다. 헛8이라는 채굴 업체와 비트코인 채굴 회사를 설립을 해버립니다. 어제 뉴스입니다. 야, 이거 보고 참 놀랍지 않으신가요? 여기 보시면 에릭 트럼프 차남이 주축이 돼서 아마 CSO로 나왔을 거고요. 장남도 참여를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 헛8이라는 이 채굴 회사가 있는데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거의 매도를 한 것 같아요. 그 채굴기의 대부분을 아메리칸 비트코인이라는 이 채굴 회사에 다 이제 채굴기는 팔아버리고 대신에 이 회사의 지분을 80%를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약간 채굴 회사에서 약간 투자 회사로 좀 바뀐 모양이죠. 그거를 누가 이제 가져왔다? 장남과 차남이 이제 주축이 돼서 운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장 효율적인 비트코인 채굴 업체가 되겠다. 그리고 비트코인 비축안도 추진할 계획이다. 저는 이 대목을 보면서요. 우리 트럼프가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자산 행정명령을 이제 서명은 했는데 구체적인 뭐 매수 방안이나 이런 건 안 나왔잖아요. 근데 거기에 채굴도 한 방안이 될 수 있겠구나. 뭐 세제 혜택을 준다든지 아들들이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비단 뭐 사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채굴을 하는 것도 비축하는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야, 정말 제대로 판을 크게 벌이는구나. 그러니까 아무리 뭐 부자들이어도요, 뭐 부자들은 돈 잃어도 괜찮지. 안 그렇습니다. 안 그러네요. 그리고 이렇게 판을 크게 벌였는데 망하면 아마 크게 망하겠죠. 아무튼 4월 1일 밤 9시 반, 뭐 오늘 밤 9시 반이라는데 이제 뭐 아메리칸 비트코인에 대한 기자회견, 뭐 앞으로 어떻게 운영하겠다. 또 공교롭게도 상호관세 직전이네요. 아무튼 뭐 요런 걸 볼 때, 야, 이게 정말 다시 이게 그러니까 가격이 나중에 올라간다고 하면 이 퍼즐이 다 이게 좋은 행동이잖아요. 뭐 지금 뭐 조롱을 받고 있든 어쩌든지 간에 훨씬 많이 올라간다. 어마어마한 뭐 부를 쌓을 기회를 얻지 않을까. 이게 퍼즐이 맞춰진다는 거죠. 원할 때 올릴 수 있다면요. 그리고 뭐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뱅가드도 게임스탑에서 뭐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이제 비트코인을 살 수 있게 뭐 허가를 해준 게 대주주 뱅가드입니다. 그리고 서클 IPO 소식도 4월 말쯤에 우리가 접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완벽하게 이제 IPO 하는 건 아니고요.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4월 말에 공개를 하는데 저는 이걸 보면서 왜 4월 말일까? 분명히 연말로 갈수록 더 상황이 좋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4월 달 약간 분위기를 보면서 4월 달에 좀 긍정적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서 4월 말로 지금 잡은 게 아닌가, 뭐 제 추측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 행동을 보면 결국 저가 매수를 실제로 하고 있거나 하고 있죠. 하고 있고요. 또는 상승이 기대되기 때문에 뭐 지분을 산다든지 뭐 IPO를 한다든지 뭐 행동입니다. 이거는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들의 행동을 보면 퍼즐이 착착 맞춰지구나. 그래서 한번 요약을 해보면요. 이 에릭 트럼프 차남이 우리에게 해주는 말을 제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요. 이건 심지어 이게 crypto 가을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보통은요, 니네 집에 이런 거 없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니네 집에 뭐 이런 아빠 없지? 이렇게 대놓고 그러니까 주식 코인 가격은 떨어뜨려 놓고 본인들은 그 인프라를 지금 다 장악을 하는 게요. 원래는 crypto 겨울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주인이 바뀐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대놓고 crypto 가을, 뭐 햇살 짱짱한 이 수확의 계절에 떨궈 놓고 니네 집 이런 거 못하지, 니네 아빠 이런 거 못하지, 이런 식으로 거의 우리 대중들은 엄두를 못 내고 있거든요. 오히려 뭐 도망가고 시즌 종료 뭐 이런 상황에서 싹 다 사들이는 모습을 볼 때, 야, 얘네들 진짜 보통이 아니구나, 뭐 대중들을 가지고 노는구나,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요. 그래서 하원 위원장이 있죠. 그 미국의 하원 위원장이 이 트럼프 일가 때문에 규제를 이거 안을 작성을 못하겠다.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고 뭐고 너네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트럼프 일가는 올인을 하고 있다. 이거를 보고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이 상황을 판단을 해보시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예상을 해보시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결론은 해방의 날 이후에 까지도 경제가 나빠지면요. 이제 더 이상 핑계가 없어요. 더 이상은 뭐 우리는 얼마간의 뭐 고통을 감수해야 돼 이런 거 못 쓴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갖고 있는 남은 카드들, 히든 카드가 뭔지 마지막으로 살펴보면요. 자, 역시 최근 뉴스입니다. 상원 은행위원회에서 4월 3일에 SEC 새 위원장 폴 애킨스를 뽑는다고 투표를 발표를 하는데요.
참 이것도 공교롭습니다. 3월 27일 청문회, 4월 3일 임명투표, 여기 사이에 상호관세가 있네요. 이거는 좀 트럼프 입장에서 지금 뭐 아주 완벽하게 맞출 수 없는데 시간표를 좀 이렇게 조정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만약 이게 임명이 투표가 돼서 SEC 위원장이 온다면 뭐 alt ETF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볼 때 단기 alt 불장을 위해서는 이더리움의 staking ETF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 분이 오면 요게 될 가능성이 높다. 뭐 스테이블 코인 법안도 중요하지만 alt에 있어서는 이 staking ETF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예전에 그 crypto summit에서도 비트코인 전략적 매수 비축 방안을 발표하진 않았었죠. 행정명령에 서명만 했지 재무부 상무부 장관 니네가 알아서 알아봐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넘어갔는데 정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어서 일부러 안 했지 않았나. 그래서 요 카드 아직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언젠가 써먹을 카드인 거죠. 그리고 약달러, 뭐 본인의 이제 각본에 나와 있잖아요. 미라니 형의 보고서에 나와 있으니까 약달러나 금리 인하나 규제 완화를 통해서 뭐 감세나 은행 규제 대출 뭐 완화를 시켜준다든지. 또 하나의 카드가 있는데요. IPO 아직 크게 나온 게 거의 없습니다. IPO는요, 보통 불장의 정점에 다수 등장을 하거든요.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근데 안 나온 게 뭘까요? 아까 서클도 잠깐 이제 언지만 한 거고요. 뭐 리플, 서클 이런 게 이제 큰 이제 대형 IPO일 거고, 뭐 크라켄이나 뭐 이토로나, 그리고 AI 열풍 아직 꺼지지 않았다고 봅니다. 왜냐면요, 오픈 AI도 뭐 기업 공개 안 했고요. XAI라고 트럼프가 만든 것도 공개를 안 하고, 대형 지금 IPO가요, 거의 나오지 않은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불장을 논하기에는 아직은 매우 뭐 초기 단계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요런 카드가 나올 만한 압박감을 느낄 것이다. 언제요? 4월부터 저는 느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제 떨어지면 트럼프 탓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결론을 맺어보면 워런 버핏이 이런 얘기를 했었다고 하네요. 위기 때, 3박자가 맞아야 되네요. 위기 때 현금과 용기가 결합하면 가격을 매길 수 없는 가치가 있다. 엄청 좋은 말이죠. 근데요, 저희 댓글을 보면요, 너네는 항상 사라고만 하냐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공포에는 탐욕을 부려야 돈을 벌죠. 그리고 탐욕 때는 공포감을 느껴야 돈을 번다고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나 현실은 공포가 되면요, 짜증과 공포를 느끼게 되고요. 탐욕의 시기에는 탐욕에 올인을 하면서 희망 회로를 돌립니다. 뭔가 반대로 돼 있는 것 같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저는 올해 안에서도 앞으로도 또 한 번에서 두 번의 큰 조정을 겪을 거라 생각이 되거든요. 자, 조정의 시기에는 환희를 대비를 하시고요. 환희 때는 조정을 구체적으로 준비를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